우리 영훈 진호 팀 오늘 무대 어땠나요?
전 재밌어서 만족했어요.
자, 우리 민규 진성 군은 오늘 무대 <laughs> 어땠나요? 손이 너무 웃기다.
아쉽고 홀가분하고 기분 좋습니다 지금.
우리 멘토님들은 어떻게 보셨는지. 키드밀리 멘토님.
저희도 저런 걸 못해서 안 한 건 아니겠죠?
알겠습니다.
기리보이 키드밀리 팀은 곡도 너무 잘 쓰고 그냥 확실히 저 팀 잘 갔다는 게 느껴졌어요. 근데 저는 우리 팀에 잘 왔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만족합니다. 네.
저는 밀리네 팀이 제 취향에 맞았던 것 같습니다.
그 행주 보이비 형은 참 진짜 키워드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무대 잘 봤고요. 그 영훈이는 당연히 잘하는 거 알았었는데 오늘 진호 군을 다시 봤어요. 진짜 잘하네요. 네.
자, 서민규 최진성 학생과 권영훈 최진호 학생의 대결 결과를 공개합니다. 서민규 최진성 학생과 권영훈 최진호 학생 중 승자는 기리보이 키드밀리 팀 권영훈 최진호 학생입니다.
진짜 멋있었어요. 진짜.
리허설 때보다는 훨씬 더 잘한 것 같은데 아쉽죠 많이.